글쎄요.
지금 밴당하는 룰이 두 번 픽하면은 밴당하는 것 같거든, 우승하거나.
음.
그러니까 그 팀마다 밴이 따로 돌아.
아, 이거 씨 방송 되는지 좀 봐줄래? 이거 씨 어떻게 하는
네,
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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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크 걸어보세요.
거야?
저는 저거 해놨어요. 하르마탄. 방송을 켜주세요.
이거 켜진 건가?
아니요, 아직 아무것도 안 켜놨.
아니, 지금 유튜브로 지금 해놨는데 이거 씨 어떻게 키냐?
아, 유튜브
이게 유튜브는 타임머신이 된대.
하르마탄. 어, 박영웅이지.
아, 님들 그거 아세요?
뭐.
드디어 우리 공대에 촉닭이 한 명도 없습니다.
음. 그
아니미수가 나가서.